게임을 좋아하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파이로맨서의 빌드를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파이로맨서의 빌드를 소개시켜 드리기에 앞서 제 파이로맨서의 상태부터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아웃라이더스 본편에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기억하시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때 제가 파이로맨서로 플레이 중에 비상태세 관련 핫패치 이후에 플레이 중에 갑자기 죽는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애지중지 키우던 파이로맨서로 더 이상 플레이가 불가능해져 가지고 게임을 잠시 접었던 적이 있거든요. 그 이후에 지속적인 패치로 인해서 어느 정도 개선이 됐기 때문에 아, 다시 플레이를 할 수 있었는데 그 기간이 한 삼 개월 이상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기존에 제가 본편에서 플레이하던 파이로맨서를 가지고 확장팩으로 이전을 해서 플레이를 진행을 했는데요. 제가 본편에서 겪었던 그 문제가 재발을 했습니다. <laughs> 아니 무슨 병도 아니고 말이죠. 버그가 어떻게 재발을 합니까? <laughs> 그래서 지난 한 일주일 정도 하루에 세 시간 이상 플레이를 하면서 가진 방법을 다 동원해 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뭐 방어 모드면 모드, 공격 모드면 공격 모드, skill tree, parts tree, ascension point, 뭐 기타 등등 모든 것들을 다 제가 할 수 있는 한 방법을 다 동원해 봤지만 보스전에서는 여지없이 죽습니다. 뭐 운 좋으면 어쩌다 한번 보스를 클리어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확률은 거의 반반인데 성공 확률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빌드 영상을 찍는다는 것 자체가 조금 우습죠. 어, 그래서 뭐 핑계는 아니지만 일단 저만 이런 문제를 겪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다른 분들도 이런 문제를 겪고 있는 것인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영상으로는 이게 체감이 안 되실 건데 직접 플레이를 해보시면 정말 어처구니 없는 상황에서 저의 파이로맨서가 쓰러집니다. 자, 어찌됐든 저의 파이로맨서 상태는 현재 그런 상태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파이로맨서에 대해서 내가 모르는 부분이 있는가 싶어서 처음에 게임을 시작하시게 되면 캐릭터 선택창이 있는데 거기서 파이로맨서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다시 살펴보게 됐습니다. 파이로맨서는 기본적으로 중거리 마법사 화력이라는 카테고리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파이로맨서가 체력을 회복하는 방법을 보면 파이로맨서는 스킬로 표식을 지정한 적들을 처치할 때마다 체력을 회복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 스킬로 적에게 데미지를 한번 입히고 나서 총이 됐든 다른 스킬이든 아니면 주먹으로 때려서든 적을 제거했을 때만 체력이 채워진다는 얘기죠. 기본적으로는 원래 이런 속성을 가지고 있는 게 파이로맨서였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파이로맨서의 원래 특징대로라면 보스전에서는 상당히 불리하죠. 보스전에서는 보스 한 마리하고 잡몹이 거의 안 나옵니다. 그렇다 보면은 체력을 회복할 길이 없죠. 그래서 제가 스킬 트리의 여러가지 포인트에 포인트를 줬다 뺐다 해가면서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저항이나 방어에 포인트를 주는 것보다 공격에 올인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었습니다. 그 대신에 해소불가라는 이 스킬에 포인트를 주셔야 됩니다. 해소불가의 내용은 스킬 생명 흡수가 육 퍼센트 증가한다는 내용이고요. 스킬로 데미지를 주면 생명을 흡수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해소불가 스킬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 두 개에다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라바리치 세트 빌드를 하거나 열추적자 세트 빌드를 할 때, 아, 불타는 세상이라는 여기에 포인트를 줘서 폭발 스킬의 쿨다운을 감소시키는 게 보통의 추세죠. 아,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폭발 스킬의 쿨다운 대신에 표식 중첩에 포인트를 줬습니다. 마지막에서도 마찬가지였고요.
불타는 세상 대신에 표적 중첩에 스킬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런 모양을 갖게 됐는데요. 어, 방금 전에 제가 영상을 찍다가 급하게 스킬 트리를 수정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모든 스킬의 쿨다운이 십 퍼센트 감소하는 산불에 포인트를 줄 이유가 없거든요. 그 이유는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거 대신에 원래는 어, 과열, 과열의 포인트를 주는 것이 좋습니다. 과열의 내용은 표식이 있는 적에 대한 방어구 관통력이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는 내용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사용하는 스킬은 일 번 스킬의 분출, 이 번 스킬의 과열, 삼 번 스킬의 열폭탄, 이렇게 세 가지 스킬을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폭발 스킬만을 사용해주고 있는 거죠. 하지만 저의 세트 아이템은 라바리치 세트 아이템이 아니고 열추적자 세트 아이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팍스 트리를 한번 볼게요. 팍스 트리는 아래쪽 방화광 스킬 트리를 선택해줬고요. 첫 번째 스킬은 녹는 점, 체력이 팔십 퍼센트 이상일 때 저항 관통이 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체력이 사십 퍼센트 이하일 때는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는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스킬은 폭발의 대가, 폭발 스킬 피해가 저항 관통의 백 퍼센트만큼 증가한다고 되어 있죠. 이 내용 때문에 저항 관통의 스킬 포인트를 많이 주면 많이 줄수록 좋은데, 파이로맨서 같은 경우는 저항 관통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방어구 관통은 하나, 둘, 뭐 이렇게 있는데 저항 관통은 누지고 찾아봐도 아래 트리에 여기 하나밖에 없습니다. 과열 또한 방어구 관통력이고요. 자, 계속해서 팍스 트리를 보면요. 그 다음 스킬은 대류. 대류라는 스킬의 내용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모든 스킬이 쿨다운일 때, 그러니까 모든 스킬을 다 사용했을 때 스킬의 쿨다운이 사 초 감소하게 되어 있고요. 이 대류라는 스킬의 쿨다운은 삼 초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스킬을 다 사용하게 되면 지속적으로 사 초의 쿨다운 감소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이후에 스킬 트리 중에서 보통 파이로맨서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아래 트리, 하단 트리를 선택해 주실 겁니다. 왜냐하면 마지막에 있는 트리거 시퀀스라는 이 스킬의 내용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폭발 스킬 활성화 시 다음 폭발 스킬의 피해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다고 되어 있고요. 이 버프는 새로 시작한 뒤 최대 삼 회까지 중첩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연속적으로 분출이 됐든 과열이 됐든 열폭탄 스킬이 됐든 지속적으로 사용만 해주면 어떤 스킬이 됐든 마지막에는 칠십오 퍼센트 증가된 데미지를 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아래쪽 스킬 트리를 타준 상태에서 확장팩의 마지막 보스를 상대해보면 분출 스킬이 들어갈 때마다 보스의 피가 쭉쭉 따는 게 눈에 보일 정도로 효과적인 그런 스킬입니다. 하지만 저는 현재 생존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래쪽 스킬을 선택해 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문제가 없으신 분들은 아래쪽 하단 스킬 트리를 선택해 주시는 게 좋고요. 저는 가운데 스킬 트리를 선택해 줘서 그 내용을 보면 전도 스킬 쿨다운이 십오 퍼센트 감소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마지막 방화범위란 스킬의 내용은 스킬 활성화 시 삼십 퍼센트의 확률로 모든 스킬의 쿨다운이 초기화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단 이 스킬의 쿨다운은 오 초입니다. 왜 이런 선택을 해줬냐 하면요, 방어구에 붙어있는 스킬 생명 흡수라든가 받는 치유 이런 옵션들을 최고치까지 업그레이드를 해줘도 생존이 안되기 때문에 저희 파이로맨서가 생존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지속적으로 적에게 데미지를 줌으로 인해서 스킬 생명 흡수를 통해 체력을 회복하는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팍스 트리에서 가운데 스킬 트리를 선택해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럼 장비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무기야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던 미소스라는 무기를 사용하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썬폴이란 무기를 교체해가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머리 방어구를 보면 열추적자 헬멧을 사용해주고 있는데요. 열추적자 세트 아이템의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폭에 성공하면 열폭탄이 반경 이십오 미터 내에 있는 가장 체력이 낮은 대상에게 이동한다고 되어 있고요. 이렇게 적용된 열폭탄은 오십 퍼센트 감소한 피해를 주고요. 거기에 대해서 최대 삼 회까지 연쇄작용을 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무조건 연쇄작용을 하는 건 아니고 연쇄작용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이죠. 그런데 열추적자 세트 아이템의 세트 보너스 내용보다 더 중요한 건 고정적으로 달려있는 삼 등급짜리 모드입니다. 자, 머리 방어구에 달려있는 삼 등급짜리 모드를 보면 열폭탄 관련 열반응이라는 모드인데요. 그 내용을 보면 스킬을 사용하면 다음 공격 적중 시 대상 주위 일 점 오 미터 반경에 십구만 이천구백팔십일의 피해를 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킬로 적을 처치하면 삼십 퍼센트의 anomaly 능력 보너스를 삼 초 동안 얻게 되고요. 뭐 삼 초라고 하면 시간이 짧은 것 같지만 열폭탄이 연쇄작용을 해서 지속적으로 적을 가격하고 제거하기 때문에 삼 초의 쿨 타임은 꾸준히 이어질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하지만 보스전에서는 잡몹이 없는 결과 이 효과를 누리기는 어렵다는 게 문제이긴 하죠. 자, 그 다음 신체 방어구에 달린 삼 등급짜리 모드를 보면 이 삼 등급짜리 모드 또한 열폭탄 관련 모드입니다. 이름은 화염덫이고요. 표식이 있거나 화상을 입은 대상에게 스킬을 사용하면 폭발이 일어나서 삼 미터 반경에 삼십일만 천칠백육십삼의 피해를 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데미지를 주긴 주는데 전제로 표식이 있거나 화상을 입은 대상이라는 전제가 붙었죠. 근데 파이로맨서에게는 굉장히 훌륭한 과열이라는 스킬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열 스킬은 대반경이라고 하는 굉장히 넓은 반경에 있는 적들에게 데미지를 줍니다. 그리고 파이로맨서는 스킬로 적을 가격하게 되면 대상 몹에게 표식을 남기게 되어 있죠. 그리고 화염덫은 표식이 있거나 화상을 입은 대상을 스킬로 공격했을 때 폭발이 일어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열 스킬을 사용해준 이후에 열폭탄을 사용하시게 되면 폭발이 일어날 확률이 높다는 얘기죠. 자, 그럼 이어서 다리방어구를 한번 보겠습니다. 다리방어구에도 어, 고정적인 삼 등급짜리 모드가 붙어있긴 있는데 이 모드는 제가 별로 좋아하는 모드는 아닙니다. 일단 그 내용은 읽어드릴게요. 과열 스킬 관련된 모드고요. 모드의 이름은 열수류탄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스킬로 상태를 소모하면 다음 사격에 발사되는 anomaly 발사체가 총에 장전되고요. 발사체는 삼 미터 반경 내에서 폭발하고 십오만 정도의 피해를 주며 소모한 상태당 오 퍼센트만큼 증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 십 회까지 중첩이 되고요. 뭐 하지만 이 미소스라는 총을 사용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눈뽕이 좀 심하죠. 그래서 이 열수류탄이라는 이 모드에 달린 내용이 시각적으로, 그러니까 게임 플레이 중에 육안으로 확인이 안 됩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뭐 일단 효과가 있다고 치면 뭐 좋은 거죠. 예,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아, 그런데 참 여기서 제가 변경해준 스킬은 탄환 준비라는 스킬을 변경해줬습니다. 탄환 준비의 내용은 열폭탄을 사용했을 때 스킬에 영향을 받은 적이 삼십 퍼센트의 피해를 추가로 받는다는 내용입니다. 이 모드를 제가 추가해준 이유는 보스전 때문에 추가해줬습니다. 보스에게 열폭탄 스킬을 사용한 이후에 분출 스킬을 줬을 때 데미지가 조금이라도 더 들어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모드를 추가해줬고요. 자, 그 다음 손목방어구를 보면 손목방어구는 열추적자 세트 아이템이 아니고 라바리치 세트 아이템입니다. 이 손목방어구에서 제가 변경해준 모드는 데토네이터라는 과열 스킬 관련 모드입니다. 어, 그 스킬의 내용을 보면 스킬 쿨다운이 오십 퍼센트 감소한다고 되어 있죠. 그런데 열추적자 세트 아이템의 손목방어구에는 열기 올리기라는 과열 스킬 관련 모드가 달려 있습니다. 그 모드의 내용을 보면 쿨다운이 발동되기 전에 스킬을 두 번 더 활성화할 수 있다고 되어 있죠. 보통은 이게 더 좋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적용되는 방식이 약간 특이합니다. 그래서 제가 열기 올리기라는 이 모드하고 데토네이터라는 이 두 개의 모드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해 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스킬 쿨다운이 오십 퍼센트 감소하는 데토네이터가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조금 더 효과적이고 좀 더 자주 과열 스킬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리 방어구를 한번 볼게요. 다리 방어구는 아카리의 부츠를 선택해 줬는데요. 이 부츠를 선택해 준 이유는, 어, 랜덤으로 붙는 삼 등급짜리 모드에 비상태세가 달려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laughs> 부츠를 선택해 줬습니다. 그러니까 고유하게 달린 소비의 달인이라는 이 모드가 필요해서 제가, 어, 이 부츠를 선택해 준 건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다리 방어구에서 제가 변경해준 모드는 불의 광란, 열폭탄 스킬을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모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추가로 붙은 모드들을 다시 한번 보면 손목방어구에는 무기의 아노말리라는, 아, 모드가 붙어 있습니다. 치명타 적중 시 아노말리 능력이 육 초 동안 구만 칠천오백구십육 증가한다는 내용을 가지고 있고요. 다리 방어구에는 아드레날린, 체력이 삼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질 때마다 모든 스킬 쿨다운이 오 초 감소한다는 내용인데 정말 선택할 게 없어서 이 방어구를 선택해 준 겁니다. 아드레날린이라는 이 모드는 쿨다운이 십 초입니다. 어, 그래서 그렇게 큰 효과가 없다 라고 저는 봅니다. 웬만하면 이 모드 말고 다른 모드가 달린 열추적자 다리방어구를 선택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신체방어구에 랜덤으로 붙은 삼 등급짜리 모드는 자기치료, 뭐 체력을 채워준다 그러니까 생존을 위해서 이 모드를 선택해 줬고요. 머리방어구에는 다행스럽게도 분출 스킬의 데미지를 올려주는 마그마 코트라는 모드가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존이 되시는 분들은 저하고 똑같은 선택을 해주실 필요가 없습니다. 신체방어구에 붙은 자기치료 이 모드 대신에 데미지를 좀 더 올려줄 수 있는, 어, 그런 모드들이 달린 방어구를 선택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다리방어구에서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서 비상태세 모드 같은 경우는 장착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플레이 영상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파이로맨서가 보스를 제외하면 거의 잡몹들한테서는 저승사자입니다. 천하무적이에요.
그리고 스킬을 사용하는 걸 보면 쿨다운이 돌 때 과열 스킬을 지속적으로 사용해주고 있죠. 그리고 저는 과열 스킬을 비타민이라고 부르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부릅니다. 만약에 지금처럼 이렇게 체력이 따랐을 때 과열 스킬을 사용해주면 체력이 갑자기 차죠. 그리고 지금도 갑작스럽게 죽었는데, 그러니까 적에게 딜을 주고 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죽었거든요. 어찌 보면 스킬을 사용하는 타이밍이 조금만 늦어도 적에게서 받는 데미지를 견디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보통은 일반 몹을 상대로 해서 죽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실수한 거예요. <laughs> 다시 한번 플레이 영상을 보여드리면 과열 스킬을 사용하고 열폭탄 사용하고요. 과열 스킬이 쿨다운이 돌면 한 번 더 사용해주고요. 그리고 여기 보스 몹, 정예 몹이 나왔죠? 정예 몹에게는 분출로 데미지를 줍니다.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과열 스킬의 쿨다운이 돌 때마다 한 번씩 사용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파이로맨서는 진짜 마법사가 맞습니다. 스킬을 끊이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클래스입니다. 타 캐릭터하고는 조금 다르죠. 테크노맨서는 주로 총을 사용한다고 하면 파이로맨서는 주로 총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스킬을 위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제가 스킬 트리에서 스킬 쿨다운이 감소되는 스킬의 포인트를 하나도 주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스킬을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쿨다운이 빠르게 돌죠. 분출 스킬이고 뭐 과열 스킬이고 열폭탄 스킬이고 아끼지 말고 쿨타임이 돌 때마다 지속적으로 사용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열추적자 세트 아이템을 사용해 보시면 몹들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걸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효과는 열추적자 세트 아이템의 세트 효과 때문에 그러죠. 파이로맨서로 플레이하다 보면 총 쏘는 걸 까먹을 정도로 스킬 사용하는데 열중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스킬이 쿨다운일 때 그때 잠깐 잠깐 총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소스나 썬폴이라는 무기를 선택해 주시는 게 좋고요. 어쩌다 사용하기 때문에 한방딜이 좋은 그런 무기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아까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갑작스럽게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플레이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일반적인 경우에는 죽을 타이밍이 아닌데 죽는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때가 있거든요. 그런 상황이 점점 자주 발생한다는 게 문제인 거죠. 뭐 어찌됐든 질병에 걸린 것 같긴 한데 이 치료 방법 좀 어떻게 없습니까? 일단은 뭐 버그인 것 같긴 한데 버그도 참 개인적으로 걸린다는 게 문제입니다. 뭐 저는 여러가지 버그들이 있습니다. 몇 가지 말씀드리면 일단 화면 중앙 상단에 보이는 저 ascension 레벨하고 아포칼립스 등급이 다음 등급으로 넘어갈 때 아포칼립스 등급이야 그렇다 쳐도 ascension 레벨 같은 경우는 현재 삼십 레벨이면 삼십일 레벨로 넘어갈 때 안 넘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쩌다가 그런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게임을 재접속하면 뭐 삼십, 현재 삼십팔 레벨이구나, 삼십구 레벨이 돼서 표현이 된다든가 이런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게임 중간에 I자를 눌러서 클래스에서 스킬 트리를 변경을 하면 그 스킬의 내용이 적용이 안 되더라고요. 뭐 저만 그런 건지 아니면 다른 분들도 그런 건지 대화를 해본 적이 <laughs> 없어가지고 <laughs> 예, 이 게임이 멀티플레이를 해도 대화가 안 되죠. 예, 그런 문제가 하여튼 있습니다. 이 외에도 몇 가지 자잘한 문제들이 있는데 어, 몹들을 잡는 데는 지장이 없고 스킬을 사용하는 데는 지장이 없어서 그냥 플레이를 하고 있기는 있습니다만, 보시다시피 저의 파이로맨서는 게임이 불가할 정도의 그런 질병에 걸렸죠. 하지만 뭐 탐험 모드가 있기 때문에 아포칼립스 등급을 사십 등급까지 올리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확장팩의 엔드 컨텐츠에 비하면 탐험 모드의 적들이 기본적으로 한 이 레벨에서 삼 레벨 정도 더 낮습니다. 어, 직접 플레이를 해보시면 바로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좀 부족하긴 하지만 저희 파이로맨서가 병에 걸린 관계로 완벽한 빌드를 소개시켜 드릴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빌드 내용을 참고하셔서 본인의 상황에 맞는 그런 빌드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